했는데요. 박찬수 선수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박찬수 선수 오늘 우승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결승 경주 펼쳤는데요. 오늘 어떤 작전으로 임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들어오셨었어요?
아, 원래는 좀 앞에서 제가 먼저 시작해서 선행으로 이끌어 가려고 그랬는데
네.
자리가 계속 바뀌는 바람에 선행을 못 가고 이동근 선수의 뒤를 추주하는 식으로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동근 선수가 먼저 치고 나갔고 뒤에 공민규 선수가 붙으면서 이제 3위권에서 따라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박찬수 선수, 이 정도면 추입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혹시 하셨어요?
네, 네, 강하게 들었습니다, 생각이.
네.
네, 다리가 좀 여유가 있어서.
오늘 여유가 좀 있으셨군요.
네, 네,
예, 마지막에 직선주로 해서 아주 폭발적인 스피드로 추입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자, 오늘 심상훈 선수가 같이 해설 중계 방송 하고 있어요.
네네.
인사 한번 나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1등 축하드립니다, 형님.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박찬수 선수가 나이로는 형님이시고 기수로는 또 후배가 되는 건가요?
네, 예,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두 분은 어떻게 그럼 형님 동생으로 지내시는 건가요?
네, 형님 동생으로 지내면서 일단 시합장에서 약간 조금 친하게 지내는 형님입니다.
예.
네, 심상훈 선수 경기 보면서 오늘 박찬수 선수의 경기를 보면서 심상훈 선수 어떤 얘기 좀 전해주고 싶으세요?
네. 일단은 선행이랑 좌측이 다 좋은데 추입력도 역시 좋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박찬수 선수에게 아주 좋은 그런 말씀 해주셨고, 박찬수 선수, 많은 팬들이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부산 경기에서 또 좋은 성적을 내셨는데 앞으로의 각오도 좀 궁금하거든요.
아, 이번에 전회차 대상을 제가 입수를 했었는데 같은 기수의 윤승규 선수가 우승을 하는 것을 보고 예, 돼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그러면 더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혹시 뭐 따로 특별한 훈련을 하거나 하는 것들이 있나요?
아, 훈련은 그냥 저희가 벨로드롬이 멀어서 도로에서만 운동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도로에서 그냥 긴 거리 한 500m 훈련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노력들이 더해져서 앞으로도 더 좋은 성적이 내질 거라는 그런 저희가 뭔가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박찬수 선수의 멋진 경기 한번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심상훈 선수와 함께 해설 중계했습니다. 심상훈 선수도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네.